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도 나 혼자만 레벨업 재밌게 즐기기 위한 여러가지 꿀팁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오늘 아침에 개발자 노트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개발자 노트를 한번 살펴볼 건데, 일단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들께 두 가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이번 개발자 노트에 담겨진 내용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스킬과 룬을 조금 존버해라. 제가 원래 볼칸이 나오기 전에 새로운 스킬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스킬이 나오면 당연히 룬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좀 존버하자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볼칸이 나왔을 때 새로운 스킬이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게 뭔가 했더니 한 박자 늦게 기존에 있던 룬들과 축복의 돌 등을 팔고 <laughs> 이번에 새롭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좀 좋은지에 관해서 좀 말씀드릴까 하고, 두 번째는 스페셜 스카우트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스페셜 스카우트가 7월달 첫 번째 업데이트 이후에 SSR을 2개 이상 확정으로 얻을 수 있는 업데이트가 진행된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저도 보시면 지금 왼쪽에 스페셜 스카우트를 뽑지 않고 있었죠. 근데 그게 날짜가 확정이 됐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또 많이 물어보기도 했고 했는데 이걸 잘 대답을 해준 것 같아요. 정확하게 명시를 해줘야 사람들이 착각하거나 실수하지 않는데 7월 16일이라고 합니다. 스페셜 스카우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혼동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뭐 구독권을 내가 언제 초기화가 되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있을 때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게, 스페셜 스카우트는 개개인마다 적용되는 방식이 아닙니다. 스페셜 스카우트는 고정된 날짜예요. 매달 1일하고 매달 16일, 그러니까 한 달에 두 번 살 수 있는 기간이 시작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1일부터 15일 사이에 한 번, 16일부터 30일 사이에 한 번. 그러니까 15일이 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스페셜 스카우트를 한번 결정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 적혀있는 새 redeem code가 나왔어요. 이번에 개발자 노트에 관련된 코드인데 요걸 한번 같이 입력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아래에 있는 톱니바퀴에 들어가시고 거기에 계정 설정을 들어가서 redeem code에 들어가시면 쿠폰을 입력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여기에 아마 개발자 노트가 나올 때마다 꼭 이렇게 주더라고요. 첫 번째 0709N 이렇게 누르시면 웹상점 30% 할인 쿠폰을 일단 하나 주고요. 그 다음은 0705 DEV NOTE GIFT, 그러니까 dev 노트, 개발자 노트 선물이라고 적으시면 개발자 노트 보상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걸 받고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개발자 노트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준비를 하는 방법, 저는 항상 노트나 이런 것들을 읽었을 때 여러분들께 어떤 걸 준비하면 좋은지에 관련된 걸 같이 논의를 하니까 그런 부분을 같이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오늘 스페셜 스카우트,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컨텐츠죠. 그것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 택티스 오돌이 없으신 분들은 택티스 오돌을 요걸 통해서 좀 맞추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개발자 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를 해놨거든요. 자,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10시에 나온 거네. 와, 지금 따끈따끈하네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헌터 여러분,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 팀입니다. 드디어 다음 주에 개발자 노트를 통해 예고드렸던 많은 내용들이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그 중에서도 헌터님들께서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은 내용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피파에서 그 개발자 노트는 아니지? 거기는 이제 뭔가 <laughs> 다 나와서 앞으로 개발 일정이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야 되는 자리에서 좀 논란이 됐던 부분들이 좀 있는데, 그런 것들 제대로 잘 안 되나서 이번에는 나 혼자만 레벨업에서 무려 일주일 전부터 매일매일 아이템을 주면서 7월 9일에 우리는 뭔가를 발표하겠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제가 라이브를 통해서 또는 길드창을 통해서 여러 번 이야기를 했고 같이 논의를 해본 결과 이제 7월 10일에 로드나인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어저께 젠레스 존 제로가 나왔죠. 젠레스 존 제로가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제 어느 정도 각이 나올 거고, 그다음에 로드나인이 물론 다른 그 장르긴 하지만 유저가 빠져나갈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 두 개를 같이 잡기 위해서 바로 하루 전인 7월 9일에 이런 발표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고요. 지금 로드맵에서 준비가 돼 있는 내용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7월 달에 로드맵에서 첫 번째 길드, 두 번째 신규 헌터, 세 번째 신규 인던 나오고, 그 다음에 신규 헌터들의 무기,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대충만 언급해도 네 가지가 됩니다. 그거를 7월 10일부터 4개를 뽑아내려면 나머지 20일 동안 한 주에 2개 이상의 굵직한 업데이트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아마 발표하면서 유저들의 마음을 좀 사로잡으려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좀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 저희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광해 공방 등을 통해서 빨리 끝나기 때문에 뭐 별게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때 그거를 빨리 클리어 해놓고 아직 못 깨신 리버스 있죠. 리버스. 네. 게임 안에 있는 리버스가 있으실 겁니다. 광해 공방 아이템을 맞추시면 여러분들 리버스가 좀 쉬워질 건데, 렙제가 풀리기도 해요. 내가 깜빡하고 얘기 안 했는데 7월달에 렙제도 풀립니다. 그래서 렙제가 풀렸을 때 노멀과 하드에서 여러분들이 경험치를 먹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요건 깨지 마시고, 리버스에서 깰 수 있는 부분들, 이건 경험치랑 상관이 없고 많은 재화들을 얻을 수 있거든요. 이런 재화들을 킵해놓는 용도로 저도 굉장히 많이 안 깨놓은 상태예요. 재화들 좀 킵을 해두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은 헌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시스템이 달라집니다. 저희 팀은 게임 내 콘텐츠의 난이도를 낮추는 작업을 지속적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하게 난이도를 낮추는 것보다는 헌터님들께서 쉽게 플레이할 수 있으면 액션 컨트롤에서의 재미를 찾을 수 있는 본질적인 개선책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읽고 그 뒤는 다 읽진 않겠습니다. 필요한 내용만 읽도록 할게요. 거기서 이제 중요한 게 무기, 아티팩트, 그리고 축복의 돌, 보석 같은 게 있죠. 그리고 합성을 통해서 상위 등급의 룬과 축복의 돌을 얻는데 어렵다. 그래서 합성 확률을 증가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개선될 합성 시스템을 기다리며 축복의 돌과 스킬 룬을 보관해 두세요. 그러니까 보석들 역시도 지금 이제 합성하지 말라는 이야기니까 지금이라도 얘기해줘서 다행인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인던을 돌거나 아니면 보상돌로 받는 스킬 룬, 축복의 돌, 그리고 단계별 보석들을 살짝 보관해 둡시다. 요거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일단 길드창이나 아니면 라이브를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긴 한데, 요거를 아직 안 사는 걸 추천했었어요. 예를 들자면 보물찾기에서 지금 요걸 사지 말고 얼마 전에 올렸던 영상에도 나와 있지만 미션들만 일단 획득을 해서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아있다 보니까 이 기간이 남아있는 동안 이렇게 하나씩 얻는 정도로만 얻고, 최고 보상은 사실 이게 최고 보상이 아니라 여기 안에서 나오는 것 중에 3단계 스킬 주문서와 3단계 엘릭서가 최고 보상이니 그걸 한 판에서 얻어가고 넘어가도 상관이 없다. 시간이 다가왔을 때 그때 우리가 이벤트 상점에 있는 것들을 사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벤트 상점에 있는 것들, 그리고 나 혼자만 레벨업에서 가장 비싼 패키지가 항상 뭐냐면 이 룬입니다. 룬과 축복의 돌, 그러니까 가차가 들어있는 게 가장 비싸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뭐 한두 개 호기심으로 구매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랜덤합니다. 그러니까 요 영웅이 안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막 일반 가루들이 나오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이걸 갖고 지금 합성을 여러분들이 많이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상점에서 보시면 패키지의 가격도 이게 굉장히 비싸거든요. 어딨지? 저는 안 사가지고 아마 남아있을 텐데, 여기 음기? 축복의 가루, 룬 파편 이런 거 파편들 사는 거 200개에 7,500원짜리 10번이니까 75,000원이죠. 그 다음에 9,900원에 10번이니까 100,000원입니다. 축복의 가루도. 가격 자체가 패키지들 구성상 가장 비싸고, 특별의 룬 축복의 돌창 여기 들어가시면은 33,000원에 이런 식으로 마치 전설이 나올 것 같이 두근두근 되지만 잘 나오지 않는 요런 패키지들이 매달 이렇게 있어요. 55,000원. 가장 비싼 패키지가 이겁니다. 왜냐면은 이 룬이나 축복의 돌 같은 경우에는 색깔 하나가 올라갈 때마다 능력치가 거의 2배씩 올라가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제 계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거를 한 번도 구입하지 않았어요. 게임하면서 주는 그 사료라는 것들이 굉장히 괜찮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거를 보시면 지금 보시면 아래 축복의 돌도 기존에 뭐 합성 확률 낮았다고 하지만 거의 다 영웅, 중요한 것들이 영웅 나와 있고, 뭐 영웅이 아닌 전투적인 능력치에서 아닌 것들이 있긴 하지만 그래서 어느 정도 맞춰져 있고, 룬 같은 경우에도 스킬을 보시면 물론 웃지 마십시오. Double slash multiple 떡상합니다. 네, 얼마 전에 개발자 노트에서 떡상할 스킬에 있었거든요. 네, 저의 첫 전설 룬. <laughs> 그리고 얼마 전에 또 합성해서 하나 나온 이 파세파 <laughs> 명조파 떡상합니다. 네, 이런 룬들도 얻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굳이 현질을 해서 룬과 축복의 돌을 마치 얻을 것처럼 생각이 드시겠지만 그냥 자연스럽게 게임을 하시면 얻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뭐 희귀인 것들도 있지만 영웅인 것들도 상당히 많죠. 저는 단 하나도 구입한 적이 없거든요, 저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계정의 요런 상태를 보시고, 아, 그냥 게임을 자연스럽게 하다 보면은 이건 얻을 수 있구나, 내가 조금 더 과금을 할 여지가 있거나 조금 더 빨리 얻고 싶으면 저걸 얻는 방법이 있구나 정도만 기억하시고 자연스러운 게임을 통해서도 충분히 얻을 수 있다라는 거를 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확률이 더 높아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모아두신 것들을 조금 더 존버하시는 걸 추천하고요. 만약에 과금을 하신다면 제 생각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특별에 있는 거나 이 상점에 있는 부분이 아니라 지금 4일 정도 남긴 했는데 이번에 30% 할인 쿠폰을 주기도 했고, 아까 말씀드렸던 보물찾기에서 이벤트 상점에 보면 제 끝에 다이아로 살 수 있는 요 룬 페스티벌이라고 해서 이 룬을 깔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요게 2500개. 요 정도면은 그렇게 많은 게 아니거든. 근데 거기다 좋은 게 이 보물찾기 이벤트 티켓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사실 거면은 요거를 구입하시는 게 그나마 가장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거 10개 정도는 아주 많은 개수도 아니고, 그 다음에 다이아가 막 엄청나게 소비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룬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이런 다른 재화들을 좀 얻을 수 있는 방법, 여기 오른쪽 것도 룬 하나가 있잖아요. 요 정도를 얻는 게 가장 좋은 게 아닌가. 왼쪽에 있는 뭐 여기 있는 것까지 구입을 하실지 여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구입을 하신다면 룬 쪽을 내가 좀 구입을 해서 좀 쟁여놓고 싶다, 난 좀 전설 한번 노려보겠다 하신다면은 뭐 요런 쪽을 하시는 게 아까 뒤쪽에 있는 55,000원이나 33,000원 이런 거보다는 쌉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다 살지는 잘 모르겠지만, 왜냐면 다 사면은 가격이 꽤 돼요. 10개면 75,000원이고 이것도 7개를 다 사면은 거의 140,000원이니까 합치면 거의 한 200,000원 돈이 되거든요. 그죠? 그래서 룬을 만약에 내가 이 기회에 좀 맞춰보겠다라고 하신다면은 추가적인 보상을 옆에서 얻을 수 있는 요걸 얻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15개니까 19,000원 15개씩 7번이면은 이것만 해도 개수가 상당하잖아요. 100개가 넘잖아요. 그럼 요거를 오른쪽에 있는 판넬을 100개 이상 까는 거니까 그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룬을 과금하는 데 있어서는 그거 좀 효율이 좋을 것 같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굳이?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왜냐면 오른쪽에 있는 것들 재료가 아까 얘기했던 3단계 엘릭서랑 스킬 주문서 좀 의미가 있지만 나머지는 그냥 게임하면서 자연스럽게 얻을 수 있는 재화들이거든요. 이걸 굳이 먼저 얻는 게 큰 의미가 있나? 엘릭서 외에 뭐 마력 용해자나 이런 게 있었으면은 더 좀 도전을 해볼 것 같긴 한데 그게 아니라서 이런 씨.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먼저 나왔던 합성 시스템, 그리고 축복의 돌, 그 다음에 보석, 뭐 룬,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와 뭐 거기에 관련된 패키지 상품들 중에서는 어떤 게 더 효율이 좋을지 뭐 이런 부분까지도 다뤄봤고요. 그 다음은 이제 헌터 기록실이 비밀 서고와 함께 더욱 업그레이드 됩니다. 다음 업데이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기록실을 클리어하면 더 이상 사용할 것이 없어 쌓여있던 헌터 기록실의 열쇠, 저희도 고민이 많았는데요. 열쇠가 더 이상 쌓이지 않는 거는 별로 좋지 않다. 그 다음에 스토리를 계속 내는 것도 우리는 귀찮다, 힘들다, 이런 얘기인데, 이거를 통해서 플레이를 할 수 있고, 플레이를 하면은 헌터 스킨을 얻을 수 있다. 희진씨. <laughs> 희진씨 얻을 수 있네요. 요거는 괜찮네요. 그죠? 스킨을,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공짜로 퍼준다는 얘기거든? 이 얘기가 뭐냐면, 지금 보시면은 게임에서 컨텐츠에 들어가시면 요 위에 헌터 기록실이라고 해서 이 스토리들을 볼 수 있는 그 이야기들이 있어요. 요게 하루에 하나씩 충전이 되는데, 현재 나와 있는 게 전부 다 스토리가 클리어가 된 상태로 그냥 쌓이고 있습니다. 요게 지금 쌓이고 있는 상태인데, 이 쌓이고 있는 것을 이제 스킨을 얻을 수 있게 이렇게 기존 나왔던 애들의 스킨을 뭐 주는 그런 방식인 것 같은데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 업적에서도 이 스킨에 관련된 업적이 있거든요. 수집이었나? 스킨 획득, 그죠? 이걸로 뽑기권을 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생각한다면 괜찮은 이벤트인 것 같네요. 저 정도는 뿌려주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공짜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유수연 얘기가 나오네. 헌터협회의 손님은 성준우만이 아닙니다. 내가 좋아하는 헌터를 협회 로비에서 직접 컨트롤하고 싶다는 많은 헌터님들의 요청이 있었습니다.
적극 반영해 헌터님께서 좋아하는 헌터를 직접 조작할 수 있도록 로비의 등장인물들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거는 얼마 전에 홈페이지 공약 게시판에다 글을 쓰려다가 본 내용이긴 한데 이걸 또 해주네요. 이런 거 보면 소통을 진짜 상당히 많이 하는 것 같긴 해요. 이게 뭐냐면 원래 성진우가 돌아다니잖아. 근데 왜 내가 남캐 뒷모습을 봐야 되냐. 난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는 뭐 서지우인데 나는 엠마 로랑이 좋은데 얘네들을 조작하게 해달라. 이 캐릭터에 몰입할 수 있는, 소위 말해서 그 캐릭터 딸을 칠 게 없다. 보통 게임할 때 전투에서 들어갈 때 보이는 모습 외에는 이렇게 로비 같은 데 돌아다닐 곳도 사실 크지도 않은데 여기서라도 좀 볼 수 있게 해달라라는 게 있었는데 어려운 부분은 아니었지만 이걸 또 바로 이렇게 반영을 해줄 줄 몰랐네요. 확실히 나혼렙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수연 매우 예쁘고요. <clears throat> 네, 다음 이제 픽업 뽑기에서 나오겠죠? 좀 준비를 해봅시다. 그 밖에 추가되는 개선 요소. 좋은 것도 계속 보면 지루한 법. 이제 파멸의 권자 오프닝을 <laughs> 스킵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좀 사람들이 간간히 적었던 이야기인데 이런 것들도 또 해주네요. 그 다음에 폐쇄임무와 인스턴트 던전 베스트 플레이 2배로 증가합니다. 이것도 이제 신규 유저들을 위한 어떻게 보면 배려라고 볼 수 있겠죠. 그걸 한 번에 클리어해서 그 다음 던전이 나왔으니까 중간 과정을 빠르게 스킵하면서 가져갈 수 있게. 그렇죠. 로비에 이제 수영장이 <laughs> 열릴 예정입니다. 아마도 <laughs> 수영장이 열려서 있지 않을까. 그 다음 마지막으로 미리 알아두면 좋은 내용들. 헌터님들 중에서는 새로운 이벤트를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 사람들의 과금이 멈췄거든. <laughs> 왜냐면은 이번에 피셔 다 모았고 오돌 다 한 것 같고 광해전자 다 깨져. 그러면은 그 다음에 나올 유수연을 위해서 픽업 뽑기를 킵을 해두자. 이보라를 내놨는데 이보라가 잘 안 팔리네? 그거 어떡하지? 이런 고민을 했을 거예요, 얘네들이. 그래서 7월 9일날 이제 개발자 그 라이브 같이 보게 될 건데 여러분들하고 거기서 이야기한 후엔 7월 10일날 업데이트 하잖아요. 그때 포인트 이벤트라는 게 새로 시작될 예정인가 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지난번 영상에서도 또 말씀드렸던 내용이기도 한데, 지금 나와 있는 달력이 7월 9일에 끝나요. 요거 랭킹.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토너먼트, 그러니까 더 큰 보상을 얻을 수 있는 토너먼트가 무기 성장하고 아티팩트 성장밖에 없었어. 그 7월 9일날 끝나죠. 그래서 이 다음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던전 탐험이 끝나면 새로운 내용들이 나올 건데, 아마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7월 달에는 오픈되지 않은 컨텐츠가 많습니다. 앞으로 나와야 될 게 많아. 그러면은 여기에 그 들어갈 여러가지 그 포인트 이벤트가 한 개가 이렇게 듬성듬성 4개가 있는 게 아니라 처음으로 듬성듬성 4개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 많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앞으로 나올 것들을 좀 대비를 해놓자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이 포인트 이벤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게 토너먼트로 나오고 어떤 게 챌린지로 나올지. 거기서 헌터 유수연을 성장시킬 수 있는 이벤트와 그거는 요 위에 있는 메이든 피셔 성장 요거처럼 나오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큰 의미가 없고요. 무기 성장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무기 성장 이벤트가 나왔죠. 여러분들께 제가 유튜브에서 올려드린 내용들의 무기 성장 이벤트 1등하는 법이라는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 꼭 참고하셔서 1등 준비하시고, 가장 중요한 게 거기서는 여러분들이 업적 관련해서 무기 성장 이벤트 5만점, 3만점 이렇게 해서 1등 편안하게 하신 분들 많죠. 제가 말씀드린 걸로. 그 육성이었나요? 네. 여기서 요거 성진우 무기 스킬 레벨업, 전 벌써 이제 186번이나 되었네요. 요거 조금만 더 가면 이제 350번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뭐다? 마력 용해제 쏟아집니다. 이거 올리기 쉬운 방법은 사용하는 그 성진우 무기 또는 헌터 성진우 무기겠죠. 지금 그때는 성진우 무기의 스킬들을 1렙짜리를 2렙으로 올리는데 성진우 스킬 주문서 단 한 장밖에 들어가지 않아요. 자, 요런 무기들을 들어가시면은 내가 쓰는 쓸 앞으로 나올 SR 무기들 있잖아요. 이 무기 안에 들어가서 이 스킬을 누르시면 요걸 다 2렙이 전 돼 있을 겁니다. 아마 필요한 것들이 이렇게 2렙 한 장밖에 들지 않거든요. 2렙에 3렙은 두 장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요거를 한 개씩만 올려도 이게 경험치를 엄청나게 많이 줍니다. 그래서 압도적으로 1등을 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1등 보너스를 드셨을 텐데 이번에도 이제 그걸 좀 준비하시고, 요걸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여러분들이 게이트를 도실 때 지금 이제 아티팩트 관련된 걸로 준비를 다 하셨다면은 게이트를 채굴하는 데 있어서 여기서 레드 게이트가 뜰 거 아닙니까? 레드 게이트 중에 이렇게 헌터 그림이 있으면 elixir를 얻을 수 있어요. 근데 elixir에 관련된 거는 얻을 필요가 지금 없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필요하니까 하나를 소탕해놓는다고 치면 어떤 거를 드시면 되냐, 레드 게이트를 뜨셔서 저 공지가 이제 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렇게 준비해 두시면 좋을 건데, 레드 게이트 떴죠? 이걸 넘기셔서 이 성진우 얼굴, 네, 성진우 얼굴이 나왔을 때 그때 S게이트를 보시면 또 이제 헌터인데요. 헌터는 그냥 일단 먹어보고, 이 아래 색깔로 빨간색이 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다 보면서 기다릴 필요 없이 이 아래 그림에 있는 색깔들을 보시면 다음에 뭐가 나올지를 편안하게 알 수 있습니다. 또 헌터가 떴네요. <laughs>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자꾸 안 뜨는군요. 잠깐만요.
레드 떴죠? 네, 성진우가 떴습니다. 여기서 S 등급을 먹는 게 좋으니까 레드 게이트는 그대로 남아있는 채로 그 안에 있는 그 내용이 바뀌거든요. 내용이 바뀌는 걸 좀 기다렸다가 <laughs> 아니 원래 <laughs> 헌터 잘 안 나오는데 오히려 갖고 계신 그 게이트의 열쇠를 네, 떴네요. 성진우 얼굴에 들어가서 보시면 이제 룬을 얻을 수 있어요. 헌터들 같은 경우에는 엘릭스를 얻었다면 룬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이번에 이제 룬 파편에 관련된 공지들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룬 파편 존버를 조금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무기성장 이벤트인 스킬 주문서까지도 플레이어 스킬 주문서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같이 모으시려면 이 성진우 레드 게이트를 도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하나로 이렇게 룬 파편과 스킬 주문서를 얻을 수 있죠. 심지어 이렇게 2단계도 나오기 때문에 2단계는 1단계 3개 플러스 합성 재료까지 얻는 셈이라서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도 개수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여러 개를 사용해놨기 때문에 이 부분을 미리 준비하셔서 1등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볼까요? 여기도 있네요. 그래서 무게 성장 속도를 조절하세요. 뭐 무게 레벨업이나 돌파나 이런 것들에서 나오는 그 경험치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스킬을 올렸을 때, 스킬을 올렸을 때 점수가 투입하는 거 대비 굉장히 잘 올라가기 때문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업적도 얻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이번 이벤트에서 준비할 수 있는 룬도 준비할 수 있으니까 꼭 확정하시고, 그 다음 이제 스페셜 스카우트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컨텐츠였는데 1일하고 16일, 그래서 16일에 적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확정 기능이 16일날 적용된다고 하니까 아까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바로 16일이 가기 전에 한 번을 뽑으셔서 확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10회차에 확정적으로 SSR 2개가 등장하게 바뀐다고 하니까 16일 이후에 재밌게 또 한 번 더 뽑을 수 있는 부분이 있네요. 다음 요즘에 개발자 노트 나올 때마다 이렇게 사료를 또 뿌려줘가지고 아주 맛있다. 맛있는 것들 줬으니까 여러분 받아서 사용하시고, 대부분 개발자 노트에 있는 이 redeem 코드들은 기간이 있습니다. 지금 7월 8일이면은 오늘 7월 5일이니까 한 3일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따로 영상들 아래다가 항상 적어놓는 그 코드들에다가는 이걸 추가하지 않고 있는데, 왜냐면 안 된다고 할 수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참고하셔가지고 네, 받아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번에 따끈따끈하게 나온 개발자 노트에 관련된 소식과 그걸로 우리가 어떤 걸 준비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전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스페셜 뽑기를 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댓글란에 있는 길드 모집 글이나 아니면은 같이 길드를 운영하시는 분에 관련된 크리에이터 후원 코드 관련된 부분도 아직 후원 코드가 2개 더 제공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입력해 주시면은 다양한 혜택을 또 누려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악령쿤이었습니다.